이번엔 좀 다양해요. 볼거리가 많다. 짧고 굵게. 저희 팀은 색깔이 전혀 달라요. 탈락을 저희를 예측한다라는 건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전성기 때의 용사들을 한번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.
이수근, 김준호 팀입니다. 스테이지 턴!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법한 상황을 재치있게 풀어낸 격공 음악 개그 아닌 것 같은데.
나 좋아하니 당근, 나 사랑하니 당근, I love you, you love me 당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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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련된 개그.
어, 혹시 아이디 이정재 씨?
어? 아이디 공유 씨? 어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저기, 예, 저기 그 활 산다 그랬죠?
예, 예, 화살 꼭 필요해가지고요.
네네, 활. 예, 이거 아들이 이거 한 번 쓴 거야, 한 번.
예. 아니, 한 번이나마는 이거 너무 헐렁헐렁한데?
아니야, 이거 잘 돼요, 진짜. 이거 진짜 싸게 드리는 거. 진짜 좋아요, 이거.
잘 붙나? 이거 어디 뭐 붙여볼 데 있어요? 이거?
아, 예, 있어요, 예, 써보세요.
뭐 어디요?
있어요, 여기. 여, 여기다.
아닌 것 같은데, 아닌 것 같은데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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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세요.
우후, 우, 노제, 우후, 예.
예. 아저씨, 그게 아니라 화살촉 분명히 열 개 준다 그러더니 화살촉 두 개가 비잖아요.
네네네네.
화살촉 어디 있어요?
화살촉이 없어요?
화살촉 뭐야?
오늘 펼쳐지는 삼 라운드는 운명 공동체 깐부 미션입니다. 어제까지는 적이었지만 오늘만큼은 한 팀이 되어서 경연을 펼쳐야 합니다. 스테이지, 스테이지, 스테이지 턴!